네, 첫 번째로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아, 쓰기 좋은 분이죠. 실외에서 상관없지만은, 아, 예뻐서 실내에서 쓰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베란다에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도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물구멍도 다 이렇게, 이렇게 다리, 다들 이렇게 귀엽게 돼 있습니다. 정스분이고요. 정스분은 뭐 다 예쁜 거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이고요. 한 개당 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요 일 번 색깔이고요. 요거 이 번 색깔입니다. 이 번 색깔하고 일 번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 일 번, 이 번을 다, 가, 어, 다 하시면은, 어, 한 세트를 다 하시는 겁니다. 사실은요. 네, 부담스러우실까봐 제가 따로따로 묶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 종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 이 번 이렇게요. 네, 더블되는 색깔은 없습니다. <laughs> 네, 정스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목대 있는 이들 조그맣게 심어주면 아주 예쁜 그런 분이죠. 아, 이런 화분들은 베란다에다 갖다 놓으시면은 베란다가 환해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키는 한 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입구 사이즈는 한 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삼천 원짜리고요. 오 종이면은 육만 오천 원이지만 이것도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끈을 묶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리본을 묶었죠. 이렇게 요건 무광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것도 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다요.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한번 재볼게요. 요것도 사 점 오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 얘가 조금 입구가 더 큰 것 같아요. 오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삼천 원씩 오 종이면은 육만 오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런 분들은 갖다 놓고 쓰시면은 뭐 실내에서 들여놔도 예쁘고 베란다에 갖다 놓으시면 베란다가 환해지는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깨끗한 롱분입니다. 아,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이에요. 생활도자기를 만드는 그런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물구멍이랑 다리랑 봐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적당히 좋고요. 한 개당 얘네들 팔천 원씩입니다. 팔천 원씩이에요. 칠 종을 묶었습니다. 칠 종 묶으면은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갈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센티미터에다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아, 목대 있는 데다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분이에요. 깨끗해서 뭐 걸이대 쓰셔도 괜찮고 노지에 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 쓰셔도 아주 예쁜 그런 깔끔한 분입니다.
네, 받침이 있는 영아토분입니다. 이렇게 콩분이죠. 그야말로 콩분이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분이 세 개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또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받침이 하나 있습니다. 아, 가격이 착해요. 입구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높이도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리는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안에다 보석도 박혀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세 개하고 받침하고 해서, 아, 삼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아, 받침의 길이는 아, 한 이십 일 정도 나와요. 여기 길이는 한 이십 일 정도 나옵니다. 이십 일 정도 나오고요. 폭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폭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게 자그마한 분이기 때문에 아, 쓰시기 좋, 받침이 있어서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삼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보라꽃이 있고요. 또 이런 꽃이 있습니다. 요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이런 애들은 수량이 없으니까 빠른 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도 있고요. 아, 이런 애도 이거 삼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이번에는 조금 무난하게 쓰기 좋은 그런 사이즈죠. 자그마한 군생들 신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넘-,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자연스러운 미가 있습니다. 주물럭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미가 있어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거 오 종 해가지고 만 이천 원씩입니다. 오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작은 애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구천 원짜리고 만 이천 원짜리고요. 사이즈 차이 확 나죠? 예. 이렇게 오 종에서 요거 육만 원 가겠습니다. 여름철에 쓰시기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네, 이번에는 롱분입니다. 롱분이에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십이 정도 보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물구멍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만두 코를 잡아놓은 거, 귀를 잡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까맣까맣한 거는 철분이기 때문에 아, 철분에 많은 흙으로 써서 이렇게 까만 표시가 나는 겁니다. 자, 오히려 더 자연미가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쁜 분이고요. 이렇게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사 종 묶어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 종 묶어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꽃담분 가겠습니다. 예, 그린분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쁘고요. 사각분이지만은 아, 나란히 붙여 쓰시기도 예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데가 통통하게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생긴 형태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상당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꽃담분이요. 요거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아, 오 종 판매하겠습니다. 오 종에서 요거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대신에 할인이 안 되는 공방이기 때문에 요거 서비스 하나 갈게요. 요 화분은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껴가지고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예쁜 꽃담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키가 살짝 있는 애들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 똑같은 색깔을 내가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놔봤어요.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아, 낮게 판매할게요. 이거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 구, 외경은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물마름이 좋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만두 코를 잡아놓은 것 같이 그렇게 안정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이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니까요. 아, 숫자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쁘네요. 네, 근사한 롱분입니다. 꽃담분이죠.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한 롱분이에요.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노랑하고 보라꽃이 있어요. 안에는 또 보석이 박혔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가 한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이고 키는 한 십이 정도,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쪽으로 재면 이십이가 나오고요. 여기 낮은 쪽으로 재면은 십구가 나오네요. 살짝 경사진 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잎을 살짝 이렇게 말아줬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아, 요거는 또 키가 더 커요. 십이 점 오에다가 키가, 요거 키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 이, 이 화분 특징이, 아, 이렇게 여기 띠를 둘러줬습니다. 띠를 둘러줘서 굉장히 위에 커다란 애들을 심어도 바란스가 맞아요. 어울립니다. 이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어요. 이 화분이요. 네, 근사한 화분이죠. 이것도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하게 나왔습니다. 꽃 나비가 있는 그런 분이고 화려하게 또 이렇게 보석 작업이 되어 있는 그런 분이에요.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말, 꽃담분은 원래 물마름이 좋죠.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아, 십팔 보시면 되고요. 십팔에다가 폭은 또 십삼 나옵니다. 십삼 나오고 키는 또 얼마나 나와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원래 오만 원 이하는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에, 할인을 못 해주는 공방이라 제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분 가겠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예쁘죠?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 색감이 예쁩니다. 리본이 있고 요건 빨간 바탕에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다가 아, 제가 요거 하나 입주가 큰 게 하나 있어가지고 같이 묶었습니다. 같은 공방 거라 묶었습니다. 제 공방 이름을 잊어 까먹었어요. 이거를 제가 입구 사이즈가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높이는 한 십이 점 오, 십삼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또 입구가 십이 점 오에다가 아, 높이가 음, 구 점 오 정도 보면 됩니다. 한 개당 이만 원짜리고요. 아, 이게 사종이면 팔만 원이지만은, 아, 제가 요거를 할인 하나, 어, 다른 걸 하나 섞었기 때문에 할인 많이 할게요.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팔만 원이지만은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노지에 쓰시는 분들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음, 뭐 킵장이나 노지에 쓰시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네, 이번에 나온 신상이죠. 산토방 신상입니다. 입구를 이렇게 후리를 지어서 만들었던 큼직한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요. 산토방 특유의 그 꽃이죠. 이런 거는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 얘네들이요. 아주 예쁩니다. 어, 그림이 절제돼 있다 그럴까요? <laughs> 너무 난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laughs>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군생은 다 신기 좋습니다. 안에 종이컵을 놓을 때 이렇게 여유 있는 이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큼직한 뭐 웬만한 군생들 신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삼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무게도 무겁지도 않고 거리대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고요. 베란다에 깨끗하게 깔끔하게 쓰시는 분들 아, 좋을 것 같아요. 킵장에 쓰셔도 아주 괜찮습니다. 또 바닥이 흰색이기 때문에 식물이 훨씬 또, 어, 살려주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요런 화분으로 갈게요. 요거는 그림이 이렇게 다르죠? 이런 꽃바구니입니다. 요 꽃바구니 이렇게 있고요. 요것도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요거 노란 건 꽃바구니가 없어요. 요 빨간 거 이렇게 꽃바구니가 있고요. 꽃바구니가 두 개가 있고 요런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요거는 전 쪽을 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준 화분이에요. 전이 요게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조금 커요. 요거는 십일, 십 점 오 정도, 십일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십일 나옵니다. 요거 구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삼 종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아, 삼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요것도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군생들 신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산토방 화분입니다. 물마름 좋고, 아, 또 이렇게 들었을 때 화분이 그림감도 상당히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화분이고, 입구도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외경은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얘네들 만 삼천 원씩이고요. 아, 오 종을 묶겠습니다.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런 데다가 다 또 보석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나온 화분이에요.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산토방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산토방 매니아님들 많으시죠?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 사이즈 큼직한 애입니다. 그 전에도 한번 제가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다들 좋아하셨던 화분이에요. 이번에 또 이렇게 음, 이런 애들 나왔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까요? 흰 걸로 잴까요? 입구 내경을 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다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는 유화칠이 안 돼 있죠? 다리도 이렇게 아주 견고하게 기뚱거리지 않는 그런 법입니다. 원형이지만은 위에는 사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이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아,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종이컵을 놓았을 때 사이즈를 대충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큼직한 애들 군생도 심어주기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갈게요. 이렇게 동그란 동그스름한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은 아, 자그마한 군생도 심기 좋겠죠. 빨간 포트들 뭐 한, 음, 합식해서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큼직한 애들 심기 좋습니다. 입구는 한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점 오, 외경은 십일 나오지만은 한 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림이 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물금방 보여드릴게요. 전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삼 종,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이지만은 이것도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큼직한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사이즈가 큼직하죠? 이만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요건 만 사천 원짜리요. 비교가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 차이가 확 나죠? 아, 요런 애들은 큼직한 뭐 군생도 심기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보시면은 십삼 보시면 돼요. 십삼 보시면 되고요. 아, 입구는 십삼 나옵니다. 십삼에다가 키는 또 한 십 점 오 정도, 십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큰 사이즈 두 개하고 이만 원짜리 두 개하고 요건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 종을 묶겠습니다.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제가 다 놓았어요. 삼 종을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는 오히려 또 쓰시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번에도 금토공방입니다. 이렇게 아, 빨간 포트짜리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입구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팔 센티미터에 높이도 팔 센티미터 나오는 분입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분 두께 상당히 좋아요. 한 개당 구천 원씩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육 종을 묶었습니다. 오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네, 금토도 이렇게 예쁘게 다 안에 다 보석 작업이 다 돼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를 섞었습니다. 아주 예뻐요. 쓰시기 물마름 상당히 좋은 화분이고요.
네, 예은분 가겠습니다. 깔끔해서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외경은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다리를 늘씬하게 돼 있고 예쁘죠. 깔끔하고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어, 만 이천 원씩 육 종입니다. 육 종이면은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럼 이게 하나가 더 간 거예요. 하나를 더 서비스로 놓은 겁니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육 종에서 네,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깔끔한 예은 사각분입니다. 직사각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 음, 다섯 개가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사종을 묶겠습니다. 사종 묶어서 아, 할인, 어, 저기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입구 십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십하고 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예은분이 깔끔하고 예쁘, 예뻐서 다들 좋아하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사종에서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아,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예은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물마름이 좋은 락분이죠. 락분 가겠습니다. 어, 무게도 뭐 많이 무겁지가 않아요. 이 정도면요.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정감 있게 되어 있고요. 한 개당 얘네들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근사하죠? 아, 예쁜 분이라기보다 멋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앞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삼 점 오에다가 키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십삼 점 오면은 뭐 웬만해서 다 심죠. 종이컵 안에 놓았을 때 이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큼직한 군생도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 멋있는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삼 종이면 사만 오천 원이에요. 사만 오천 원이지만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원하는 분이요. 제가 개수가 없어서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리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아주요. 네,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여러분이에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똑같은 무늬가 두 개씩 놓았어요. 이렇게 두 개 놓고요. 또 이렇게 두 개 놓고요. 또 이런, 이런 무늬가 놓습니다. 아, 한 개당 얘네들 오천 원짜리예요. 이렇게 해서 육 종을 묶었습니다. 육 종 묶어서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아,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종이컵을 안에 놓았을 때 이게 넉넉하게 여유가 있는 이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거는 아, 이렇게 육 종을 묶어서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을 겁니다. 가볍고 굉장히 물마름도 좋은 화분이고요. 이렇게 걸이대 내놓고 쓰시기 아주 좋은, 빨간 포트 하나 신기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이죠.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노지에 쓰셔도 굉장히 좋고요. 거리대 쓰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 얘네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하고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종이컵을 안 해놓았을 때 이렇게 여유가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팔천 원씩입니다. 어, 얘네들 육 종을 묶었습니다. 육 종을 묶어서 아, 사만 팔천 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아, 이런 애들은 빠른 찜 필요하십니다. 필요합니다. 딱 한 세트뿐이 없네요. 네, 무난하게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요, 이런 스타일이에요. 창을 심어도 괜찮고 뭐 군생을 심어도 괜찮고요. 아, 뭐든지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거리도 쓰셔도 괜찮아요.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고요. 화분이, 화분 두께도 적당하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십 점 오에다가 높이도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그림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만 사천 원이고 오 종을 하면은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이지만은 좀 할인해 가지고 이것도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무난하게 심으시기 좋을 겁니다. 창을 심어도 괜찮고 구-, 웬만한 군생들은 다 심을 수 있습니다.